안녕하세요, 에스크입니다. 공포영화 속에는 저주를 다룬 영화가 굉장히 많죠. 뭐 대부분이 그렇지만요. 점술, 초능력, 강령술, 흑마술 등을 이용한 소재의 영화를 오컬트 장르, 즉 오컬트 영화라고 합니다. 오늘은 지대로 된 오컬트 영화 하나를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화는 무서운 slasher scene도 없고 공포지수가 조금 낮은 편이라 무서운 영화 자체를 못 보시는 분들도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내용 정리 들어갑니다. 한 꼬마아이가 집시에게 목걸이를 하나 훔쳤는데 그 목걸이를 다시 돌려주려니까 집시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이유가 있었겠죠. 무슨 이유였을까요? 그로부터 아이는 악령에 시달리게 되고 부부는 능력 있는 영매에게 도움을 요청해보지만 그 소녀는 지옥으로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Padre nuestro estás en los cielos, santificado.
아하, 그러고 보니 집시가 그 목걸이에 저주를 걸어놓았던 것이었군요. 이 영화의 첫 장면이 이렇게 시작되는 걸 보면 무엇인가를 미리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진짜 이야기를 들어가 볼 차례인데요. 한 노파가 무릎을 꿇고 대출 신청을 허락해달라고 한 여인에게 간청합니다. 어르신이 이렇게 무릎까지 꿇고 애걸하는데 이쁜 주인공도 고민이 될 수밖에 없겠죠. 아, 그러나 이 여자 승진을 앞두고 있어 잠시 머뭇거리는군요. 그리고 기어이 대출 신청을 거절하죠. 약혼자와 결혼을 앞두고 있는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의 재미있는 부분은 약혼자의 남친인데요. 앞으로 영화가 진행되면서 영혼도 없이 점점 미쳐가는 크리스틴을 보면서 무슨 일인지 의아해하게 됩니다. 저스틴 롱이라는 배우인데 제가 좋아하는 남자 배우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설명드렸던 지퍼스 크리퍼스라든가 여러 호러 장르에 출연하는 단골 배우인데요. 더 나아가 다이하드에도 출연한 적이 있죠. 어쨌든 간에 대출을 해주었다면 바로 해피엔딩으로 영화가 끝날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제작비가 덜 들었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이 할머니가 갑자기 돌변합니다. 각종 무서운 말을 여자에게 쏟아부으며 사라지죠.
I beg you, and you shame me.
그리고 퇴근 시간이 되어서 그 노파에게 갖은 봉변을 당하죠. 어떤 이들은 이 장면이 매우 코믹하다고 하지만 전 은근히 무서웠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물론 이때부터 영화에 푹 빠지게 되었지만요.
I beat you, you bitch!
그러나 이 일이 있고 크리스틴은 이상한 현상을 겪게 되죠. 자꾸 악몽을 꾸거나 폴터가이스트 현상을 겪게 되는데요. 어떤 점술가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저주가 씌었다고 얘기하는데 라미아라는 이 무시무시한 악마에 대한 얘기를 듣게 되죠. 삼 일간 저주에 시달리다가 삼 일째 되던 날 지옥으로 끌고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No.
그럼 어떻게 노파가 크리스틴에게 저주를 내렸을까요? 그것은 맨 앞에서 설명드린 것 같이 어떠한 소유물로 저주를 내리게 되는데 그것이 크리스틴의 단추였던 것이죠. 단추 때문에 죽는다니 영화 역사상 아주 기막히게 죽게 되는 여주인공 일 위가 탄생하게 되겠네요. 그렇죠. 이젠 크리스틴에게는 시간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노파를 찾아가게 되는데 이상한 곳에 온 힘을 쏟았는지 이미 죽은 뒤였습니다. 아주 뒷목 잡을 일이죠. 저주를 풀어줄 사람이 이미 먼저 요단강을 건너갔으니 말이죠. 크리스틴은 점술가 산디나의 주관 아래 라미아를 사라지게 하는 의식을 행하죠. 이 영화에서 제일 무섭고 매우 긴장감 넘치는 장면인데요. 라미아의 저주가 얼마나 강했던지 점술가 산디나도 사망하게 됩니다. 산디나의 희생이 있었지만 라미아는 고작 하루 정도만 쫓겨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크리스틴은 하루밖에 시간이 안 남은 거죠. 아주 미치고 팔짝될 일입니다. 그러나 이 영화를 더욱 재미있게 만드는 것은 그 저주 깃든 단추를 누구에게 전달하면 라미아가 그 사람에게 옮겨간다는 건데요. 어떻게 보면 매우 잔인한 설정이죠. 자, 그럼 크리스틴은 누구에게 이 무시무시한 단추를 전달할까요? 직장 동료일까요? 그리고 크리스틴은 라미아에게서 잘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오늘은 오컬트 장르의 기막힌 소재로 찾아온 영화 드래그 미 투 헬이었습니다. 이상 에스크였습니다.
Clay.
Hey, oh,